과연 일팔팔칠구, 일팔팔칠구 다문 물땅 일팔팔칠구. 지금 제가 이거를 왜 해보냐면 어, 뇌속이랑 땅속이랑 불속이랑 이제 물속이랑 각자 사천왕마다 뭐가 좋을까 싶어가지고 어, 뭐가 데미지가 더 잘 나오나 싶어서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계산은 잠시 후에.
일육삼이오. 어, 일육삼이오. 어, 일칠일오칠. 일칠일오칠? 더 높네?
있어요.
아,
오늘 참 바쁘네. 우린
아이씨, 진짜 더럽게 아프네, 저. 됐다. 일칠사공오. 일칠사공오. 어, 얘가 제일 세네. 시간만 오래 걸리는 상황이면 내 뇌가 제일 세네. 상황별로 다 달라요. 지금 뭐 다문천왕은 뭐 뇌 땅이 제일 좋다? 이거 틀렸어. 그 다음에 뭐 누구는 불땅이 좋다? 틀렸어. 물땅이 좋다도 틀렸어요. 누구는 어떤 상황에는 물땅이 좋고 어떤 사람은 뇌땅이 좋고 어떤 사람은 불땅이 좋아. 근데 이제 각각의 사천왕마다 하고 있는 무언가에 따라 거기에 어울리는 정령이 있을 거다 이거예요. 뭐 초반일수록 물땅이 괜찮을 거고, 그 다음 뭐 어떤 보스를 잡을 때는 또 누구는 불땅이 좋을 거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도전 모드 구 단계, 십 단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친구의 마나 회복과 스탯 증가, 거기에다가 저항 증가까지 있어서 뭐 도전 모드 할 때는 뇌땅이 좋을 거고, 그러니까 상황별로 확실히 뭔가 어울리는 이 조합이 있는 것 같아.
좋은 선택이에요.
이구칠사오, 이구칠사오, 삼일칠오이, 삼일칠오이.
바쁘네. 오늘 참 바쁘네. 우린 해낼 수 있어요.
다음 주 다다음 주를 노려보죠.
오늘 참 바쁘네. 오늘 참 바쁘네.
겁나 도망가. 겁나 도망가.
오늘 참 바쁘네.
지금이야. 와, 삼이공오공, 삼이공오공.
일구육구사, 일구육구사.
진심을 낼 시간인 것.
와, 이일공공육. 야, 이일공공육.
오늘 참
어, 이거 큰일 났네.
바쁘네.
어, 어,
우린 해낼 수 있어요. 오늘 참 바쁘네. 우린 해낼 수 있어요.
oh my god.
우린 해낼 수 있어요.
어, 어,
오늘 참 바쁘네. 오늘 참 바쁘네.
어, 씨. 이씨.
바쁘네.
에라 모르겠다. 어, 이공일공이, 이공일공이. 아,
균형을 지키는 것이 저의 사명입니다.
팔공오사이, 팔공오사이,
균형을 지키는 것이 저의 사명입니다.
팔사일일구. 오, 오? 팔사일일구? 뭐야, 왜 이렇게 높아? 어, 다문천왕이 물, 물땅을 쓰니까 만 육천, 불땅을 쓰니까 만 칠천. 그 다음 뇌땅 같은 경우에는 이거 십오 초 기다렸다가 해야죠. 음. 십오 초 있다가 하니까 조금 올랐죠. 그러면 결국에 물땅보다 어, 불땅이 더 좋아, 데미지가. 그 다음에 이제 뇌로다가 기다리니까 어, 뇌가 더 좋고, 광목천왕도 물땅으로 했을 때 이만 구천, 근데 불땅으로 하니까 데미지 올랐고, 그 다음에 십오 초 있다가 기다리니까 또 올랐어. 근데 지국은 반대로 물땅을 해서 불땅으로 했을 때 데미지가 올라갔는데 어, 뇌땅으로 하니까 떨어져요. 이유는 그 불의 공격력이 붙어 있으니까 어, 지곡천왕은 그 불 개수가 높아서 어, 공격력 개수가 있어서 어, 불이 제일 좋았고, 그 다음에 증장은 똑같이 올라가고 여기서 올라갔는데 더 올라갔어. 그러니까 십오 초만 넘게 사냥을 하는 상황이면 내 땅도 괜찮다. 어차피 내 땅이 되면 여기에 이제 민첩이 천오백이 올라가잖아요. 어, 천오백이 올라가면 기본 가지고 있는 본인의 민첩이 적어도 오백 이상이라서 이게 크리가 이천이라서 사 퍼센트가 되잖아요. 바정이. 여기, 여기서는 이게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이제 상황에 따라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이게 사냥이라고 하는 게 필요한 게 뭐가 있죠? 뭐 예를 들면 몬스터가 좀 덜 퍼져야 이득을 보는 곳이 있고, 아니면 몬스터가 빨리 와야 이득이 되는 경우가 있고, 공속이 빨라서 이제 귀탄을 걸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동을 별로 안 하고 어, 딜만 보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 뭐 쿨타임이 되게 빠른 경우도 있죠. 그 다음에 쿨타임이 뭐 삼십 초 이상이 넘어가는 경우도 꽤나 많고. 그럼 내, 내가 어떤 상황인지를 보고 이거에 맞는 정령을 쓰면 어, 더 좋은 사냥을 할 수가 있지. 뭐 몬스터가 덜 퍼져야 이득이라고 하면 이게 거의 초중반에 그냥 경험치 상제 사냥터 느낌이라서 그냥 간단하게 여기는 그냥 물바 쓰는 게 좋아요. 왜냐면 몬스터가 덜 퍼진다는 건 초중반이라서 그냥, 그냥 기본, 어, 완전 기본. 그 다음 몬스터가 빨리 와야 이득이면 뭐 불 땅을 쓰면서 우리가 청룡부 써주는 것도 괜찮은 듯. 이번 삼 분기 패치 때 이 정령이 딱 처음에 나왔을 때, 이제 뇌정령이랑 땅정령이 초기에 딱 등장했을 때 뭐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 그냥 반자사야? 어, 다클라야? 요 생각만 했거든요. 어, 원클라에서 쓸모가 있나? 이제 요런 생각만 했는데, 마바타를 가고 그걸 또 두 부대를 하고, 그 다음에 도전 모드에서도 그렇고, 근데 도전 모드가 평소에는 막 십 초 컷 이런 거였는데 지금은 막 구 단계, 십 단계 가면 막 삼십 초, 사십 초 걸리잖아요. 근데 극강의 세팅으로 해도 쉽지가 않은 거야. 안전성 부분도 그렇고요. 근데 그 불안한 뭐 안전성이나 데미지를 더 올리기 위해서는 어, 요런 친구도 이제 기용을 하면 더 좋아 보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버린 거죠. 근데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보니 어, 확실히 각자 쓸모가 있어 보여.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다 필요하다. 음, 뭐 처음에는 요것만 쓰지만 이제 점점 도사를 넘어서는 우리가 불정령, 뇌정령, 땅정령도 좀 키워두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처음에는 요렇게 쓰다가 도사 가면 사실상 둘 중에 한 마리는 없어도 돼. 그러면 한 마리를 빼고 불정령을 넣고 키우는 거지. 그때부터. 친밀도가 팔만, 거의 한 구만 정도를 찍어야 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얘가 최상급이 만들어지면 그때 또 땅정령도 한번 키워보고, 어, 미리미리 육성할 때, 어, 서브로다가 넣고 친밀도로 올려놓으면, 어, 좀 이득을 많이 볼 것 같은 느낌. 그래서 다들, 어, 미리 키워두시는 걸 추천하고 싶네요, 개인적으로.